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오늘 날짜는 2021년 11월 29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10분이고요. 토요일날 월착 실어놓은 거 고양시 2착, 강화 1착. 그거 이제 물건 막 내리고 나와갖고 방금 전에 이제 하행짐 하나 잡았어요. 김포 이거 어디야? 화성면에서 화성시 우정읍 가는 거. 품목은 가설재입니다. 비무관이고 뭐 2.5톤 오더라 뭐 양은 그렇게 많을 것 같지 않아요. 이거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김포에서 화성 우정읍 물건 상차 끝났습니다. 이게 뭐 숄저인가 뭐 그런 제품인데, 예, 물건 간단하네요. 이거 싣고 지금 이제 뭐 문짝 휘지 말라고 이거 봉 이거 대고, 예, 이렇게 로프 두 개 쳐서 마무리 졌습니다. 부자재 저 뒤에 조금 있고 저거 하차할 때 잊어먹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네, 출발할게요. 네, 김포 화성면에서 화성 우정읍 숄져 물건 상차하고 나왔고요. 상차지에서 하차지까지 거리는 87km 나옵니다. 지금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1시 16분 나오네요. <clears throat> 아, 이 오다는 조금 사연이 있어요. 단가가 그닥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뭐 어쨌든 저는 뭐 포승으로 이제 또 야상을 실로 들어가야 되니까 코스 맞는 것도 있고, 또 아까 동탄 가는 거 좀 갈만한 거 하나 놓치고 나니까 이제 뭐 없더라고요, 별로. 예, 구매 딴 게 없어갖고 요걸로 자꾸 진행을 합니다. 금액이 조금 아쉽기는 아쉬운데 오늘 또 워낙 또 일찍 움직여갖고 오늘 새벽 4시부터인가 일어나갖고 움직였어요. 그래갖고 몸도 좀 피곤하고, 예. 그래서 그냥 일찍 요거 내려놓고 일찍 야상 싣고 오늘 하루 마무리 질라 그래요. 그래갖고 이 오다가 사연이 좀 있는 게, 지금 제가 어플을 24시콜이랑 원콜이랑 두 개를 사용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 업체가 이제 24시 콜에서 이제 퇴출당한 것 같아요. 그래갖고 거의 원콜에서만 오다 올라와요. 이 알선속계. 예, 여기도 뭐 아주 유명합니다. 뭐 저기 원콜에서 45일 결제 갖고 예, 잠깐만요. 이거 뭐 핸드폰 텍스트 복사가 잘 안 되네. 됐다. 예, 아무튼 뭐 땡땡 물류라고 있어요. 예, 가설재 주로 올리는 업체인데 저쪽 여주 쪽에서 가끔 올라오더라고. 오다가 저 처음에 몰라 그냥 잡았는데, 와, 이것도 수금하는데 아주 애먹었어요. 여기도. 예, 여기도 뭐 지금 뭐 콜 잡고 다니시는 분들은 아마 알 겁니다. 대충. 예, 어딘지. <laughs> 아, 이거 또 텍스트 복사가 잘 안 돼. 아무튼간에 땡땡 물류라고 있는데, 예, 결제가 상당히 안 좋아요. 예, 그래갖고 그 전에 한번 원콜에서 오다를 잡은 적이 있는데 거의 한 달 보름? 두 달 가까이 걸렸어요. 돈 받는데. 한 달 보름이 넘었지. 예. 써놓기는 45일 결제인데, 예, 돈 받는 데는 거의 두 달 걸렸습니다. 와, 진짜 질긴 질긴 업체라고. 원콜 쪽도 조금 뭐 민원 처리를 해주긴 해주는데 좀 늦어요. 예, 처리가. 그래갖고 한 세 번? 세 번, 네 번 만에 민원 집어넣고 이제 그때 겨우 수금됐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갖고 안 잡으려고 했는데 오더가 이제 같은 오더인데 원콜에 올라온 게 하나는 인수증 오더, 그래갖고 하나는 카드 오더예요. 그래갖고 카드 오더로 잡았어요. 예. 카드 오더는 뭐 수금될 걱정은 없으니까. 예. 그래갖고 카드 오더로 잡고 지금 진행합니다. 그래서 가서 요거 하차하고서 이제 내일 하차 지금 이제 상차로 갈 거예요. 내일은 뭐 지금 오다 나왔는데 서울 중랑이랑 강동 두 군데. 내일은 또 조금 하차 시간이 좀 늦더라고요. 그래갖고 뭐 일단은 뭐 진행해야죠 뭐. 네, 아무튼 부지런히 가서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오늘 점심입니다. 점심. 지금 시간이 2시 50분입니다. 간단하게 먹고 야산실로 들어갈 거예요. 자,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포승에서 서울 중랑구, 강동구 두 착입니다. 중랑구는 요거 하나, 그리고 나머지 게 다 강동구. 내일 하차 시간 좀 늦어요. 뭐 어차피 내일 비 온다고 하니까. 그래서 앞에 건 세워갖고 이제 밴딩바로 묶었고, 요 위쪽에는 이제 로프 두 개 던져갖고 <coughs> 이렇게 마무리 졌습니다. 아이고, 좀 오늘은 좀 일찍 퇴근하네요, 그래도. 그리고 뒤에 요거 며칠 전에 <laughs> 귀엽죠? 출발할게요. 네, 포승에서 서울 중량 그리고 강동구 도착. 네, 물건 싣고 이제 차고지로 가고 있습니다. 네, 상차지에서 하차지까지 거리는 이제 중량구를 들렸다가 강동구를 들어가야 되는데 101km 나오네요. 내일 하차 시간은 좀 늦어요. 중량구가 9시, 그 다음에 강동구가 9시 반. 뭐 내일 어차피 또 비가 와갖고 뭐 그냥 내리고 아마도 그냥 복귀할 것 같아요. 공차 복귀. 있으면야 뭐 싣고 내려오긴 내려와야 되는데, 뭐 비가 내일 하루 종일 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몸도 피곤하고, 오늘도 4시, 새벽 4시에 눈 떠서 움직여갖고 지금 이제 4시네요. 12시간 됐네요 지금. 뭐 집에 이제 뭐 차 세워놓고 도착하면 좀 이제 그렇죠. 아이고, 한 14시간? 13시간, 14시간, 예, 눈 떠갖고 돌아다닙니다. 쉬운 건 없어요. 남의 돈 벌어먹기가. 그래서 오늘은 장착 하나, 야상 하나, 이렇게 해서 하루 그냥 마무리 졌습니다. 그냥. 아이고, 이게 뭐 매일같이 이렇게 새벽에 나오는 게 쉽지는 않아요. 이게. 저도 이제 뭐 그래도 나이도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계속 뭐 새벽 뭐 늦게 나오면 6시, 뭐 빨리 나오면 4시, 5시 매일 뭐 이렇게 일어나갖고 이제 나오고 하니까, 예, 아우, 이것도 진짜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체력 관리들 잘 해야 됩니다. 예, 특히나 뭐 이제 겨울이나 이럴 때도 체력 관리들 잘 해서 이렇게 일을 해야죠. 그래야지 오래오래 하죠. 아, 오늘도 뭐 날씨가 뭐 원래 내일 전국적으로 눈이 온다고 되어 있다가 또 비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날씨 이렇게 푹한 거 보니까 내일 비 오게 생겼네 보니까. 그리고 뭐 11월 달도 이제 내일하고 내일이면 끝인가? 내일 모레? 아무튼 뭐 다 끝났네요. 12월 달 뭐 또 크리스마스 있고 뭐하고. 예.
아이고, 오늘도 일들 하시느냐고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항상 안전운전들 하시고, 오늘도 역시 편안한 휴식들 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